안녕하세요, 친절한 구마씨입니다. 자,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다이나믹 헤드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네, 아바타 상점에서는 지금 세 가지 아이템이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특이하게 이 아이템들은 번들로 종류가 들어가 있네요. 다양한 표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마 번들로 제작한 것 같은데요. 네, 딜런 디폴트, 이렇게 번들로 제작된 딜런 디폴트, 그 다음에 메이크업 미니멀리스트, 그 다음에 조각 같은 외모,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 아이템 세 가지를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획득 버튼만 누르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의 링크는 제가 영상 더보기 또는 댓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을 찾는 방법은 아바타 상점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아이템 전체 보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아이템을 신상품 보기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리에이터에서 로블록스를 선택해 주시면 가장 위쪽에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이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딜런 디폴트, 메이크업, 미니멀리스트, 조각 같은 외모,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을 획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아이템이 처음 나왔을 때 엄청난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이 아이템을 착용하고 나면 이전에 착용했던 클래식 머리와 함께 표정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이고, 이 아이템을 제거하기가 어렵다는 점인데요. 네, 어떻게 하면 다이나믹 헤드를 제거할 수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구마씨가 조각 같은 외모에 다이나믹 헤드를 착용을 했습니다. 어, 눈을 깜빡깜빡하는 게 약간 졸린 것 같기도 하고, 음, 약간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약간 징그럽기도 한데요. 요 아이템을 착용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기, 기본 얼굴에 있는 요런 이, 이런 얼굴을 착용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얼굴이 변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당황을 하시고, 어, 지금 트위터나 여러 그 로블록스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요 아이템을 착용하면 얼굴의 이미지가 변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어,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스타일에서 요 다이나믹 헤드를 눌러도 제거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본 머리나 클래식 머리 있죠. 클래식 머리로 들어가서 어, 클래식 머리 아무거나 클릭한 다음에 다시 클래식 머리를 다시 이렇게 제거해 준 다음에 기본 얼굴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런, 어, 표정을 선택해 주시면 다시 여러분들이 기본에 사용하시던 이렇게 표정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던 클래식 머리를 들어갔다가 제거해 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좋아하시던 이런 표정들이 있죠. 표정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이렇게 표정으로 다시 한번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월마트에 이어서 아마존도 로블록스에 진출했다는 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지금 보면은 새로운 아이템이 로블록스에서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어, 지금 박스가 무거워서 그런지 구마씨 캐릭터가 이렇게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요 박스 마크 같은 경우는 스마일 표시처럼 돼 있는 요 마크 같은 경우는 아마존 박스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요 마크거든요. 요 마크 같은 경우. 그래서 아마존에서 요 박스 모양의 헤드를 출시할 것 같습니다. 곧 무료 아이템으로 요거 곧 풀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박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어, 많은 친구들이 좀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몸을 숨기고 나서 박스를 헤드에 쓰고 나서 이렇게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니까요. 요 아이템도 곧 무료로 풀릴 것 같으니까 요 아이템 나오면 꼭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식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